이렇게 커트를 다 해놓고 커트를 이제 층을 이렇게 쫙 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음, 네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갭이 생겼어요, 이게.
네네.
이런 부분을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 있겠죠.
음,
잭을 끼워서 올려쳐도 되고, 그리고 바로 올려치는 방법도 있고. 근데 여러분 잭을 사용할 때는 항상 말했지만은 생각보다 한 치수 높은 걸로 시작을 했다가 해봤다가 어때요?
네. 음,
안 되면은 한 번 더
음, 네.
다음 걸로 해야 되게 맞죠? 그리고 이제 바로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바로 갈때는,
바로 갈 때는 어때? 바로 쳐가지고 바로 여기서 이제 바로 이 자연스럽게 올려 쳐버려야 돼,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쪽이 보다시피 이쪽이 쭉 그대로 직선으로 가다가 이 백 포인트 지점에서 두상이 둥그러지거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쭉 가다가 갈 때 자연스럽게 넘어가 줘야지.
음.
이렇게 해야지. 근데 그냥 쑥 위로 가버리면 어때?
턱이 생겨.
그 턱이 또 생기겠죠. 또 좀 건드려야 돼. 계속 그러다 보면 일이 많아지겠네.
네.
그래서 이걸 살짝 올릴 때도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굴려주는 게 좋지.
세상 따라서.
살짝. 그렇지. 두상 따라서 살짝. 이렇게. 이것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자연스럽게 해야지. 너무 천천히 막 조심스럽다고 이렇게 저기 가자. 다 파먹어 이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쑥 지나가야 돼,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가야 돼. 이 두상 따라서 가는 이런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꾸준히 좀 해줘야 돼. 가발이니까.
네.
자연스럽게 봐요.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보면 짧게 올리치는 사람들이 이런 경우 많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네.
그죠? 그러니까 이거 보면 이제 방금 아까 갭이 이렇게 있었는데 미세하지만 눈에 이런 것도 알아야지 하는 거지. 눈에 안 보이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거 할 때는 항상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항상 어떻게 해야 돼? 항상 한 발짝 정도 뒤로 떨어져 갖고 항상 볼 줄 알아야 돼. 그러면 띠 보여요, 띠가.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들어봐요. 그래서 이제 이거 밀어쳐 올려치는 방법을 연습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먼저 여기를 덕지를 어떻게, 띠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라고, 이렇게. 보이죠?
네.
띠를 이렇게 만들어 놔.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밀어가지고 올려봐. 그래서 옵션 연습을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막 가발을 쓸 때는 이 가발에다가 또 모양을 잡고 이런 거에다 써버리면 너무 아까운 상황이 돼버려, 이게. 그래서 항상 어떤 상황을 만들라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셔야 가발 쓰더라도 아깝지가 않는 거지. 방같이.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또 만들어가 또 다 있으면 또 어때? 또 이렇게 또 끊어봐. 이렇게. 이렇게 해. 만들어. 띠를 만들어. 그 다음 또 이렇게 올려줘봐. 이런 식으로.
네.
그래.